네, 오늘 이 이사야 말씀 통하여서 세상에 오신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샬롬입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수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오늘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온 가정과 우리 온 부대 가운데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지난 주일날로부터 우리 이제 대림절, 대강절이 시작됐어요. 우리 강단 위에도 멋진 우리 성탄 트리가, 우리 벽에도 성탄 트리가 걸렸는데요. 우리 함께 애써주신 여전도 회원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처럼 우리가 성탄을 기뻐하는 것은, 성탄을 함께 축하하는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우리에게 정말 큰 생명의 의미가 있고 구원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함께 축하하고 축복하고 그 사실을 온 세상 가운데 전하는 것입니다. 교회력이 이제 새롭게 시작됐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을 보내면서 우리가 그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과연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알고 그렇게 제대로 기다리며 제대로 맞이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대림절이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그런 기간이고, 그 기다림은 우리가 고대하며 또 준비하는 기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다리면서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아, 속히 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며 준비할 것인가. 우리가 예로부터 손님이 오실 때가 되면 손님 맞을 준비를 하는 것처럼요. 청소도 하고 음식도 준비하고 이렇게 뭐 단장도 하고 하는 것처럼요. 또 뭐 성경에 이야기하는 것처럼 신부를 맞이할 때 이렇게 막 여러 가지 단장을 하고 준비하고 맞아들이는 것처럼 그렇게 그런 심정으로 우리가 주님을 준비하고 맞는 그런 한 달간의 기간, 이것을 대림절 혹은 대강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 53장 이사야 말씀은요, 이사야 헌자가 기록한 말씀입니다. 이사야 헌자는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에, 예를 들면 예수님을 오시기 전부터 약 한 700년 전, 이 바벨론의 이스라엘 민족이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 활동했던 그런 선지자입니다. 그런 예언자예요. 이 이사야는 이제 BC 기원전 이 742년 약 20세경에 예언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예언자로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이 왔는데 우리가 그 심판을 받아들여야 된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을 새롭게 갱신시킬 것이다. 그래서 온전히 우리가 여기서 새롭게 변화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포로로 끌어가실 것이다. 바벨론이라는 그런 채찍을, 그런 어떤 하나님의 몽둥이를 들어서 우리를 치시고 거기서 우리가 새롭게 변화되고 그곳에서 다시금 우리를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이런 예언을 이사야가 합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또 다른 말씀 받으면서 그렇게 돌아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구원의 메시아를 보내주실 것인데 그 메시아 예수님의 탄생을 이제 예언한 그런 예언자가 되었습니다. 이사야는 예수님의 탄생을 예언했고 그 이사야의 예언대로 예수님은 탄생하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독생자로, 메시아로, 구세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죠. 예수, 메시아, 구세주. 실은 이 모든 것들이 다 우리의 구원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구원자, 우리를 정말 우리를 도우시리. 실은 그런 우리 주님, 우리의 주가 되시는 분, 이 모든 것들이 다 예수님을 가르치는 말입니다. 성경은 모든 것의 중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있습니다. 이 성경의 이 가장 중심 사상, 구약 성경은 앞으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실 것입니다. 신약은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오셨고 그 예수님이 가르쳐준 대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그렇게 삶을 살다가 우리는 영원한 구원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이런 약속이 성경 전체에 기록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에게 오셔서 이제 구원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에게 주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 정말 위대한 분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일반적으로 왕자면, 일반적으로 세상에 가장 귀하신 분이 오신다면 웅장하고 화려하고 뭔가 멋지고 떠들썩하게 이 땅에 와야 되는데 성경에 보면 전혀 예기치 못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그런 예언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 태어나기 전에 약 700년 전에 오늘 말씀 보니까 연한 순 같다, 마른 땅에 나온 뿌리 같다, 모양도 없고 멸시를 받아 버림받고 귀히 여김도 받지 못할 것이다. 이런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메시아가 오게 될 텐데 그 메시아는 정말 이 말라버린 뿌리와 같다. 그리고 연한 순과 같다. 그리고 정말 모양도 없고 멸시도 받고 버림받고 귀히 여기지 못할 만한 그런 분으로, 그런 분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실 것이다 라고 예언했고 정말로 그 예언이 이루어졌죠. 예수님은 정말 말구유에 오셨고 누구에게도 환영받지 못했고, 저도 어릴 때부터 성탄절이 되면 막 연극도 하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연극하면 물론 말구유에서 막 이렇게 아기가 낳지만 그때 보면은 막 동방 박사들이 찾아오고 또 막 이 천사의 부름을 받아서 목자들이 찾아오고, 그래서 이 말구유가 갑자기 뭐 어떤 천국같이 아름다운 곳으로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면요, 동방 박사들은 예수님이 태어난 날, 성경 보셔도 알겠지만 예수님 태어난 당시에 딱 맞춰 도착하지 않습니다. 실은 목자들이 바로 예수님이 태어날 때 도착했음으로 이렇게 표현되고 있고, 그 동방의 박사들은 그날 당시에 당일날 도착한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태어난 그날 밤은 굉장히 전혀 거기 뭐 불빛이 있었겠습니까? 무슨 스탠드가 있거나 조명이 있지 않잖아요. 굉장히 어두웠고 굉장히 냄새나고 지저분하고 뭔가 사람들이 웅성웅성하고 아기가 태어나고 정말 춥고 이런 상황이었을 것 같아요. 정말 예수님의 정말 더러운 냄새나는 그곳에 태어나신 거죠. 정말 사람들의 기대와 상상, 메시아가 오셨대, 왕으로 오셨대, 정말 화려하고 멋지게 오셔야 될 텐데 예수님은 그런 상상을 무색하게 할 만큼 너무나 초라하게, 너무나 조용히 사람들이 모르게 그렇게 오셨어요. 가난한 집에 태어나셔서 또 공생애 기간 동안에 그렇게 정말 목수의 아들이라고 또 나사렛 촌놈이라고 무시당하면서 사시다가 마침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또 실은 무덤에 그렇게 묻혀지는 그런 수모를 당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에 오셨는데 그렇게 오셨다는 거죠. 실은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며 또한 우리가 믿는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님의 모습으로 계셨다가 인간의 몸을 입고 또한 예수님이 오셨다. 근데 그분이 같은 분이다라고 우리는 삼위일체라고 고백을 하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하나님은 정말 위대하신 분인데 높고 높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신데 어떻게 그렇게 낮고 천한 위치로 그런 모습으로 오셨을까? 하나님이 왜 그렇게 오셔야만 했었을까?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십자가의 의미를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구속의 의미, 성경에서는 구속이라는 표현을 우리가 많이 듣게 되는데 과연 구속이 무엇일까? 우리가 이것을 또한 성탄절의 의미, 성탄절은 그냥 함께 기뻐하고 축하하면 되는 것인가? 네, 우리가 성경을 이 구속과 성탄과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신 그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분이 왜 그렇게 오셨는가를 이해해야만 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왜 그렇게 세상에 보내셨냐면 우리 수준에 맞추시기 위해서 애쓰셨다는 거죠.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를 부정하고 오신 모습이 여러 군데 기록되고 있어요. 자기를 제한하셨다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한 능력자세요. 권능과 정말 놀라운 초능력을 지니신 절대적인 하나님, 정말 태양을 멈추기도 하시고 물을 멈추기도 하시고. 그런데 하나님이 세상에 오시는 모습을 보면 그 권능, 그 능력, 어떤 그 권세를 다 포기하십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근데 정말 자신을 다 제한하는 거죠. 나의 능력과 나의 힘과. 독생자가 이 땅에 오셨는데 너무 조용한 거죠. 사람들이 정말 자신을 따르게 하려면, 제가 예전에 이 사탄 마귀 시험에서도 얘기 드렸지만 뭔가 화려하게 보란 듯이 능력과 권능을 보여준다면 사람들이 바로 따를 겁니다. 모두가 머리 숙이고 복종하고 실은 그렇게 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인간의 그런 생각과는 정반대셨습니다. 그렇게 누추하고 그렇게 초라하고 가장 가난한 집에 가장 빈천한 목수의 집으로, 네, 그래서 생애 내내 예수님은 목수의 아들이라고 무시당했습니다. 전능한 하나님께서 가장 낮은 자리로 오셨어요. 자신을 축소하시고 그렇게 자신을 낮추시며 오셨다는 거죠. 예수님의 사역을 쭉 봅니다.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자신을 제한한 그런 삶의 태도를 사셨습니다. 늘 죄인들과 함께 하시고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셨다는 거죠. 세리의 친구라는 비방을 받습니다. 세리와 함께 대화하고 창녀들과 함께 있다라는 비방을 받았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기겁했어요. 어떻게 저렇게 불결한 자들과 함께 할 수 있느냐? 어떻게 예수라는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죄인들과 함께 할 수 있느냐? 라고 욕하고 조롱했습니다. 그러면서 당신도 죄인이 되었다. 당신도 죄인이니까 그들과 함께 한다. 라고 그렇게 몰아붙였습니다. 근데 그것은 예수님이 타락하신 것이 아니라 자기를 제한한 것이었습니다. 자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죄인을 구원하고 잃은 자를 찾기 위해서 본인이 그 위치로 내려온 것을 시사하는 것이죠. 저희들도 마찬가지로 예수 하나님께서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까? 예수님은 왜 그렇게 행하셨을까를 생각한다면 내가 어떤 신앙의 태도, 어떤 삶의 태도를 가져야 될지가 분명해집니다. 나는 과연 더 높아지려 하는가? 내가 낮아지려 애쓰고 있는가? 탕자의 비유를 생각합니다. 탕자의 비유를 보면 아버지는 하나님을 상징해요. 그런데 그 아버지가, 그 하나님이 굉장히 무력합니다. 왜냐하면 아들이 나가겠다 하니까 안 돼. 너 나가면 아직은 너 스스로 컨트롤할 수 없을 거야. 너 나가면 분명히 사기당하고 너 돈 다 까먹고 안 될 거야. 하지만 아들은 떼쓰죠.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있어요. 돈 내 거 유산 다 주십시오. 아버지는 걱정스러웠지만 막지 못하고 그 아들을 내어보내죠. 돈을 줘서 유산을 남겨서. 하지만 그 아들이 언제 돌아올까? 분명히 힘들어하고 분명히 어려워할 텐데, 분명히 힘들어서 돌아오게 될 텐데 걱정하면서 하염없이 그 아들을 기다리고 계신 모습으로 아버지가 기록되고 있어요. 실은 하나님이 권세가 있다면, 능력이 있다면 당장 붙잡아 와야죠. 당장. 그리고 실은 능력이 있다면 망하지 않게 뭐 이렇게 옆에서 늘 도와줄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마음 같아서는 집 나간 아들을 당장 붙잡아 올 수도 있었겠지만, 강제로 끌어올 수도 있었겠지만, 아버지는 그냥 사랑의 마음으로 스스로 깨닫고 스스로 뉘우치고 스스로 돌아오기를 그렇게 기다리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간의 구원의 그런 뜻은, 인간 구원의 사역은 굉장히 자신을 제한하시고 우리의 어떤 자유의지와 우리가 스스로 깨닫기를 바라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원하십니다. 이것은 동일하죠. 지금도 누군가 묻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전능하다면 이 땅에 왜 전쟁이 계속됩니까? 이 땅에 인간의 욕심과 이런 타락과 죄악들이 판을 칩니까? 하나님께서 전능하시다면 저 모든 죄악들을 다 몰아내고 이 땅을 정말 하나님 나라로, 천국으로 만들어 가시면 좋을 텐데. 그러면서 앞으로 거슬러 가죠. 왜 처음부터 선악과를 만드셔가지고 그 선악과에서 분명히 다 아셨을 텐데 그 하와가 거기서 그거 따먹고 죄 짓고 그렇게 될 걸 다 아셨으면서 왜 굳이 그 선악과를 만드셔가지고 이렇게 인간을 골탕 먹입니까? 실은 이런 이야기까지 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셨기에 자기를 제한합니다. 강제하고 통제하고 내 맘대로 해, 내 뜻대로 해 하지 않으시고 너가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판단하고 너가 내 사랑을 깨닫고 바른 길을 선택하기를, 바른 길, 옳은 길, 생명의 길을 선택하기를 우리에게 그렇게 허용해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수준에 맞게 제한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설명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고난을 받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고난을 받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고난을 당할까요? 예수님은 고난뿐만이 아니라 죽임을 당합니다. 실은 어떻게 하나님이 죽임을 당할 수 있었을까? 예수님이 스스로를 그렇게 축소하고 제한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 얘기들 많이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든 고통을 함께 체험하시기 위해서, 함께 스스로 경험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스스로 십자가를 지셨다. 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수준으로 그렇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면 사람들이 도무지 이해하지 못했을 겁니다. 보십시오. 만약에 그러니까 저희들도 그렇지만 우리 군대에서 부대에서 그런 얘기들 많이 해요. 저만 해도 그렇죠. 제가 이제 병 생활을 안 해보지 않았겠습니까? 저는 이제 목사로 밖에 있다가 이제 군대로 이제 입대를 했고 이제 장교로 이제 군 생활을 시작하게 된 거죠. 저는 평생 군인 병사 생활을 해볼 수 없는 겁니다. 이등병으로 뭐 이렇게 훈련소에서 또 뭐 선임들에게 이렇게 막 같이 그렇게 생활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야기 많이 듣죠. 용사들 상담하면서 옆에서 보면서 어떻게 훈련받는구나, 어떤 마음으로 고통받는구나 느끼지만 그 동일하게 제가 경험하지 못했기에 다 이해할 수 없어요. 제가 경험한 대로의 상황을 설명하고, 야, 군대는 이런 거야. 나도 그런 비슷한 상황이 있었지만 난 이렇게 극복했어. 너도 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은 친구들은 아, 목사님이니까 다들 목사님이라고 대우해주고 목사님이 간부니까 장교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 저희는 그런 상황 아니에요. 속으로 생각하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하면 너 괜찮을 거야. 이렇게 하면 너 인생 조금 더 멋지게 할 수 있어. 라고 제가 경험한 거, 그리고 제가 어디서 책에서 들은 거, 훌륭한 사람들의 이야기 이런 거 전해주면 친구들은 뭐 그게 좋은 얘기인지는 알겠으나 내 상황은 그거 아니에요. 그건 내가 따라갈 수 없어요. 라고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수준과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렇게 행하시면 인간은 아까 찬양도 불렀지만 난 너무 연약하고 난 넘어질 수밖에 없고 나는 늘 죄악된 상황에 늘 그렇게 맞닿아 있고 그래서 하나님처럼 완벽하고 순결하지 않기 때문에 늘 넘어지는 거죠. 그렇게 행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말씀도 이해하지 못할 것이고 그 모양도 이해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의 몸으로 인간의 수준으로 자신을 제한하셨기에 축소하셨기에 배고프면 배고프다고 이야기하시고 실은 화가 나면 화를 내기도 하셨고 기분 나쁘면 기분 나쁘기도 하셨고 인간의 모습 그대로죠. 너무 배가 고프고 좀 기분 나쁘고 화가 나기도 하고. 네. 사람들은 그런 예수님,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뜻대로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기대는 이거였죠. 십자가에서 능력을 발휘하셔, 이제 끝이니까 십자가에서 능력을 발휘하셔서 뛰어내릴 줄 알고 기대했어요. 그렇게 기대한 사람이 많았어요. 예수님 제자들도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다. 이젠 모든 권력과 모든 부정의한 것들을 끝내고 왕이 되실 거야. 그렇게 생각했어요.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순간까지도 결국에는 역전 상황이 벌어지겠지. 결국에는 능력을 발휘하시겠지. 왜? 봤죠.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눈먼 사람이 눈 뜨고 5,000명이 먹고 이런 기적의 사건을 경험했기에 그래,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엔 보여주시겠지 생각했었어요. 기대했죠. 최후의 순간에 그렇게 될 줄 믿었지만 예수님은 너무나 허망하게 창에 찔려서 모든 피와 물을 다 쏟으시고 돌아가셨단 말이죠. 실은 그런 모습 보면서 얼마나 좌절스러웠을까요? 얼마나 실망스러웠을까요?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죽으신 것은 그분의 능력과 권위를 축소하셨다는 거예요. 실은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권위가 그렇게 사람들에게 조롱받고 에이 아무것도 아니네, 역시 거짓말이었어, 역시 능력 없네 라고 그렇게 손가락질 받을 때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마음, 또한 그 예수님의 마음. 근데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을까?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하십니다. 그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절대적인 사랑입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요, 그 사랑이 굉장히 유치합니다. 보통 우리가 자식을 자랑하면 좀 팔불출이라고 이야기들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데 아주 유치한 그와 비슷한 사랑을 표현하세요. 우리가 11월 달에 이 생명의 삶 보면 욥기 이야기가 계속 되었었는데요. 욥기 보시면 사탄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나의 종 욥을 봤니? 그는 정말 동방의 의인이고 정말 너무나 멋있는 사람이야. 내 뜻에 합한 자야 라고 막 자랑을 합니다. 성경은 아주 짧은 언어로 그렇게 함축적으로 표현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사탄에게 야, 세상에 너가 얘기했듯이 잘해주면 말 잘 듣고 안 잘해주면 또 돌아서고 이런 사람만 있는 거 아니야. 욥은 정말 훌륭한 사람이야. 내가 잘해주지 않아도 나를 정말 내 뜻대로 행하는 훌륭한 사람이야 라고 막 칭찬을 하시는 거죠. 자랑을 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말했다면 사람들의 수준에는 그게 맞죠. 근데 절대적인 의의 수준을 갖고 있는 하나님 입장에서 보십시오. 욥이 정말 100% 의로웠을까요? 하나님의 수준이 우리의 수준과 같을까요? 하나님의 의의 수준과 우리가 생각하는 의의 수준은 다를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욥의 수준 정도만 돼도 너무너무 훌륭한 의인이다라고 평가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의의 수준이 그 정도일까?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보며 이야기합니다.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다윗은 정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였을까요? 다윗은 물론 훌륭했죠. 근데 다윗은 여전히 인간이었고 여전히 불완전한 사람입니다. 죄악도 있었죠. 하나님께서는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이 그 정도면 충분히 하나님 마음과 합한 수준이었을까요? 백성들이 우상을 따라가고 애굽을 동경할 그 출애굽 당시에 하나님께서는 이야기합니다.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우리 생각에 질투는 좀 유치한 감정인 것 같아요. 큰 사랑이라면 질투가 아니라 좀 그렇게 이해도 해주고 품어주고 좀 그래야지. 저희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뭔가 내가 더 큰 사랑이라면 그 사람이 좀 내 맘 같지 않아도 조금 배신하는 것 같아도 내가 충분히 이해해 줄 수 있는 넓은 마음이 넓은 품이어야지. 근데 하나님은 난 정말 질투가 많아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감정이 그렇게 표현되고 있을까? 네, 하나님의 사랑, 인간을 향한 사랑은 모두 우리 수준에 이해될 만큼 인간 수준의 그런 유치한 수준의 사랑이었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때로 그런 유치한 사랑의 차원으로 표현되어지고 있습니다. 인간들이 조금만 잘하면 하나님은 정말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하고 자랑하고 만족해하시고 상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왜 그렇게까지 유치하게 나타난 것일까? 그것은 하나님이 자신을 우리 수준에 맞게 내려오셨기 때문에, 우리 수준에 맞게 주님께서는 그렇게 내려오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야 인간이 하나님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눈높이라는 말이 있어요. 눈높이. 예전에 뭐 어떤 식당에 가면요, 이 종업원들이 좀 이렇게 우리가 의자에 앉아 있으면, 테이블에 앉아 있으면 직원들이 조금 허리를 많이 숙이죠. 그리고 오히려 뭐 어떤 식당에는 예전에 아웃백 같은 데 가면은 무릎을 꿇고 서빙하는 좀 너무한가 싶은 정도도 있었지만, 왜 그렇게 합니까? 네, 우리가 정말 그렇게 당신들의 수준에 이렇게 맞추겠습니다. 당신도 더 아래서 겸손하게 이렇게 섬기겠습니다. 이런 뭐 의미가 있지 않겠어요? 네, 실은 우리가 뻣뻣이 서가지고 위에서만 이렇게 내려다보시 한다면 기분이 나쁠 거예요. 네, 아이들이 보통요, 아이들을 혼냅니다. 부모가 있어요. 자녀들이 있는데 자녀들이 가끔 속썩이죠. 근데 부모가 막 이렇게 저 고압적으로 이렇게 하면 말을 잘 들을까요? 그냥 무섭기만 하죠. 두렵습니다. 그런데 보통 엄마들이 어떻게 합니까? 좀 이렇게 같은 눈높이로 자신을 좀 낮추고, 네, 그렇게 대화를 합니다. 뭐 어떤 것이 틀렸는지 어떤 게 잘못됐는지 이렇게 앉아서 같은 눈높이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잘못된 것을 조목조목 이야기해주고 어떻게 고쳐야 될지 설명해줍니다. 그런 것은 그 상대방의 수준, 아이들의 수준에 맞춰서 자신을 이제 낮추는 거죠. 부모의 수준이 아니라 아이들의 수준에 맞춰서 배려하고 그렇게 대화합니다. 아이들과 대화하는데 제가 우리 뭐 예를 들면 3살짜리 딸과 대화하는데 제가 저희 아내랑 뭐 대화하듯이 얘기하면 아이가 다 이해될까요? 실은 그렇지 않죠. 그 아이의 수준에 맞게 설명하고 대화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나도 아이처럼 되어야 대화가 통하는 거죠. 그것이 눈높이를 맞추는 것이 될 겁니다. 엄마가 어린 아이를 낳아 기릅니다. 이제 뭐 아이가 한 6개월, 8개월 되면 옹알이도 시작하고요. 점점 이제 말을 해야겠죠. 그런데 아직 말을 못하는 어린 아이예요. 그런 어린 아이에게 엄마가 같이 막 대화를 합니다. 무슨 말을 하는지 아이는 전혀 알 수 없는 옹알이를 하는데 엄마는 거기에 맞게 반응을 합니다. 알 수가 없죠. 도대체 왜 저게 그 말일까? 왜 그게 그 뜻일까? 네. 실은 아이가 막 자신에게 이렇게 얘기했다고 막 우기는 거예요. 실은 거짓말 같아요. 아이가 그렇게 어떻게 얘기를 했어요. 그냥 딴소리를 하는데 그냥 그렇게 했다고 자신 스스로 믿는 거죠. 엄마는 대단한 것 같아요. 그냥 그렇게 정말 믿고 그렇게 이해하는 거죠.
실은 자신을 아이 수준에 맞게 그렇게 말도 안 되게 유치하게 대화를 하고 계셔요. 생각해 보시면 혼자 계실 때 아이들과 제가 어떻게 소통하시는가, 어린 자녀들을 키우실 때 엄마 입장에서 어떻게 대화했는가 느껴보시면 굉장히 스스로가 유치해졌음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 이유는 내가 그 수준에 맞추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도 이 땅에 예수님의 모습을 오실 때 자신을 그렇게 인간 수준에 맞춰서 이 땅에 오십니다. 그 수준에 맞춰서 욥을 칭찬하셨고 다윗을 칭찬하셨고, 다윗이 선했기로서니 그 마음이 얼마나 하나님과 합했겠어요. 하지만 욥이 의롭기로서니 어떻게 하나님의 의로움과 동일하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내 마음에 합했다, 그들이 정말 훌륭하다, 너무나 칭찬할 만하다라고 이야기해 주십니다. 인간의 수준에 맞게 이 땅에 오신 것은 인간을 너무 사랑하셨고 그 인간을 너무 사랑하고 배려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부르시는 이유는 성경도 이야기합니다. 손이 부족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하시고 능력이 전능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우리 손이 왜 필요합니까? 하나님이 하시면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풍성함을 우리에게 나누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간부들도 아마 느끼실 거예요. 그거 내가 하면 더 쉽게 빨리 끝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 예를 들면 우리 개원들 참 예를 들면 그 행정 개원들 용사들이 있어요. 용사들인데 그 일을 나눠줍니다. 물론 내가 좀 이렇게 더 중요한 일하고 조금 중요도가 떨어지는 일을 용사들에게 주면 시간도 경제적일 수 있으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으나, 실은 내가 그 일을 함께하는 것은 그 같은 부서에 있는 그 친구들도 그 일을 함께하면서 나도 우리 부서의 역할을 하고 있고 기여하고 있고, 그러면서 나 또한 어떤 뭐랄까요, 어떤 만족감과 자부심을 느끼게 되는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혼자 하면 훨씬 더 경제적이고 효과적일 때도 물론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그렇게 운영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손이 부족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우리에게 나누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베푸시고 나누시려고 또한 사랑하시려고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길을 안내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때론 그렇게 우리를 부르셔서 은혜를 주시고 그 뜻을 이 땅 가운데 펼치도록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내가 자격이 있어서 부른 것이 아니라, 내가 능력이 있어서 부른 것이 아니라, 내게 그 역할을 주어서 그 역할을 통한 큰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하게끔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창조적인 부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불러서 새롭게 창조하시고 새롭게 능력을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태어나게 하신다는 거죠. 인간의 수준으로 맞게 하나님을 제한하시고 그 하나님으로 낮춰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가 그 우리 상황에 우리 수준에 맞게 하나님의 일들을 창조적으로 해나가는 겁니다. 시몬을 불렀어요. 시몬을 불러서, 시몬은 굉장히 어떤 사람입니까? 혈기왕성하고 어떻게 보면 좀 무식하고 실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그를 베드로로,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드셨습니다.
실은 야곱도 어때요? 야곱은 속이는 자였고 뭔가 성격이 이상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야곱을 이스라엘로 새롭게 태어나게 하셨죠. 누구나 그렇습니다. 아브람도 아브라함으로 만드셨고요. 이름만 바꾸신 것이 아니라 인생을 바꾸십니다. 사울도 마찬가지로 바울로. 우리도 마찬가지로 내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분의 수준이 우리에게 낮춰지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그분을 따라갈 수조차 없고 범접할 수 없기 때문에 아예 엄두를 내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우리가 도전해 볼 수 있는 그 수준으로 자신을 낮추시고 우리에게 그 사명을 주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행하라고 그분의 뜻을 이루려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죠. 우리를 그래서 아브라함처럼 또한 우리를 베드로처럼 우리를 사용하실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그들만 부른 것이 아니라 나도 부르셨습니다. 여러분을 부르셨죠. 나를 목회자로, 여러분들을 집사로, 권사로, 안수집사로 이렇게 삼으시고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불러서 우리를 창조적으로 살게 하시죠. 우리에게 할 일이 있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생각해보면은 내가 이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나 될까 싶습니다. 하지만 그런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를 불러서 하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펼쳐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 베풀라고 하십니다. 신앙의 길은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쁘게 응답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르실 때 너가 이런 역할을 내 대신 하라 할 때 우리가 그것에 기쁨으로 내하며 그렇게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내가 연약함에서 해방되고 내가 무지함에서 깨우침을 받고 그 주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펼쳐가면서 창조적인 삶을 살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고 하나님의 복을 함께 나눠 누리게 됩니다. 세상에 오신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 수준을 맞추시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내가 온전히 깨닫고 그 크신 사랑에 감사하며 나도 그 주님을 따라 작은 예수로 작고 낮은 곳으로 임하라는 주님의 뜻에 맞게 겸손하게 늘 행하면서 그런 정말 이 대림절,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들의 마음속에 아, 정말 그렇게 작고 낮은 위치로 오신 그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시고 내가 주님을 따라가게끔 하기 위해서 그런 인간의 몸으로 오셨구나. 내가 그 주님처럼 나도 작고 낮은 그렇게 일을 위해 오신 엄청난 사랑의 절기인 이 대림절을 나도 사랑을 나누고 베풀며 더 낮아지는 그런 마음의 자세로 늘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